우리 오늘 한번 해봐야지. 아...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미지의 세계를 찾아나서는 사람들. 그 원동력은 무엇일까? 어릴 땐 세상 모든 게 궁금하지만 나이를 먹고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다 보면 호기심은 사라져 간다. 하지만 누군가는 진실을 찾는 탐험을 멈추지 않는다. 그런 개척 정신이 바로 인류의 미래를 이끌어 온 것이다. 아무도 안 간대. 지금 저산을 넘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야. 사라진 도시는 저기 있어요. 저길 오르는 건 미친 짓이야. 그래도 갈 거예요. 알아? 조나는 여기 있어요. 누구 맘대로? 봐라. 손 잡아. 응. 고마워요. 저기 봐요. 오, 굉장해. 하지만 봉우리에서 눈이 떨어지는 건안 좋은데. 산길을 따라서 올라가봐요. 정상에 가면 협곡 너머가 잘 보이겠... 저? 좋아! 나숨좀 돌리자 라라, 혹시 아무것도 못 찾아도 아버지에게 넌 자랑스러운 딸일 거야. 알아요. 하지만 느낌이 좋아요. 이봐! 진짜. 괜찮아! 살짝 헛디뎠어요. 괜찮아요. 나라, 찮 차를 거야. 조나 여기에요. 내가 내려가서 도와줄게. 아니야, 너무 위험해요. <laughs> 내가 올라갈게요. 할수 <laughs> 있어. 그냥 있어요. 나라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어. 다친 데 어디 없어? 네, 가요. 여길 지나가야겠는데? 숨 정말 사라진 도시를 찾을 수 있을까? 어쨌든 어떤 가이드가 여기 산에서 유적을 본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. 그니 사라진 도시를 숨기려고 마음먹었다면, 나라도 이런 외딴 곳에 숨겼겠지. 테레니티가 먼저 찾으면 안 되는데! 폭풍이 이제 올 거야 길어야 한두 시간 정도? 충분해요 정상이 거의 다 왔으니까 이제 어떡하지? 다온 거예요, 번씩 확실해요 여기만 지나면 될 거예요 알았어 올라가보자고 니가 한가고긴 한데 여기 붙어서 가 알았어요 여기부터는 기어 올라가야겠어요 조심해 얼음이 떨어질지도 몰라 자 준비됐어요? 물론이지 천천히 조심해요. 나랑 같이 가요. 조심해. 진짜. 거기 있어요. 위에서 줄을 걸어줄게요. 알았어. 그럼 기다릴게. 내가 끌어올려줄게 저게 저쪽이요 빨리 저쪽으로 흔들어줘요 인생에서 가장 잔인한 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다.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는다. 그 뒤에 무엇을 남기는가? 뼈, 먼지, 영혼이란 무엇인가? 우리의 육체가 사라져도 지속될까? 난 그렇다고 믿는다. 수많은 설화의 중심에는 진실이 숨어있지 과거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심오한 진실 바로 영생의 비밀을 풀 열쇠다 그 비밀을 풀 열쇠를 찾은 것 같다 하지만 그걸 찾는 사람들이 또 있었다 그들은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한다 그 이름은 바로 트리니티. 오래된 종교 집단이며 인류의 미래를 쥐고 흔들려는 과격한 놈들이다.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. 가족을 생각해서라도, 라라나 아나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, 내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거다. 한심한 기자들이 또널 괴롭히더구나. 네가 걱정돼서 왔어. 거짓말쟁이들 따라온 사람 없죠? 따라오다니 누가 말이야? 대체 왜 그러니? 그 무덤을 찾은 것 같아요. 아니 너 이걸 다 선지자에 대한 얘기는 진짜였어요. 아빠가 맞았어요. 라라, 네 아빠는 이상했어. 아니요 불멸의 영혼을 증명하는 위대한 발견을 해내기 직전이었던 거예요. 나도 결혼까지 생각할 만큼 네 아빠를 사랑했지만 리처드는 정상이 아니었어. 너까지 그렇게 되는 건 보고 싶지 않구나. 아빠가 맞았다니까요. 그 무덤은 진짜로 있어요. 시리아로 가야겠어요. 시리아? 라라 진정해. 이건 미친 짓이야. 그냥 집으로 가서 평범하게 살아. 평범하게 살기엔 늦었어요. 그런 집착이 네 아빠를 망친 거야. 그때는 몰랐지만 이제는 알겠어요. 아빠가 왜 그랬는지 세상엔 아직 우리가 모르는 일도 있어요. 그냥 동화 속 얘기야. 말도 안 돼. 현실은 다르다고. 너까지 대체 왜 이러니? 아니요, 이걸로 확실해졌어요. 선지자의 무덤을 꼭 찾아낼 거예요. 저기, 잘 모를까봐 알려주는 건데, 이 아픈 전쟁터라고. 다 왔어요. 골짜기 근처에 오아시스가 있어. 헛수고하는 거야. 가봤자 아무것도 없다니까. 그냥 계속 가. 얼마 준다며? 뭔가 이상해. 저건 그냥 순찰하는 거야. 누구한테 말한 거예요? 불을 터지더라고. 뭐 <laughs> 아니, 불이 아니잖아. 씨, 기는 없었는데. 일단 도망가요 이런